세월호 참사를 마주하게 되셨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항진 시장님 나오셔서 당신의 사월을 들려주세요.
네, 오늘 제가 학생들이 여러분 안 계신 것 같아서 왜 그러셨습니까? 어떤 일이 있으신가요? 라고 여쭤봤더니 코로나십구 상황에 이게 가까이 모이지 않고 이렇게 지나가면서 우리가 기억하는 그러한 행사로 했다라는 말씀을 전해 들었습니다. 방금 사회자께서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날 어떤 일이 그 시간에 나에게 있었느냐라는 질문을 하셨는데요. 그렇죠. 저는 그때 기억하기로는 아, 기자님과 함께 있었어요. 그리고 그 기자님께서 바다에서 아, 배가 침몰했고 그 침몰 중이고 아기들이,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이 거기 타고 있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해서 라디오를 어, 틀었는데 라디오에서 나온 목소리는 저는 구제가 됐다. 그래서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어, 그분과 함께, 아, 취재 현장으로, 어, 갔던 기억이 납니다. 그, 그리고 이제 그때 안타깝게도 우리, 음, 세월호가, 음, 결국에는 우리 그, 우리 친구들을 다 하늘나라로 보내는 일이 벌어졌고요. 어, 그때, 어, 제가 이제 시의원으로 선거에 나갔던 때입니다. 어, 그래서 선거운동이 뭐가 중요하냐, 어, 추모할 때이다. 어, 제가 유월 십삼일 날인가요? 그때 이제 육일삼 선거로 알고 있는데, 어, 아닌가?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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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유월 선거입니다. 날짜가. 그런데, 어, 한 달 동안 전혀 운동을 하지 않고 집에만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생각한 것은, 어, 사람이 뭘까? 그러니까 삶과 죽음이 도대체 뭘까? 그리고 무엇인가 행동한다는 것이 누군가에게 영향을 미치는데, 어, 그것에 대해서 이해한다는 건 뭘까? 아, 이런 것을 그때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게 시간이 흘러 그 저는 시의원에서 또 시장이 됐고 어제 뉴스에 에, 나온 이야기를 아, 잠깐 상기해 보면 그 한 이, 이 남자분은 식당을 하고 계신데 끊임없이 이, 이 세월호를 계속 상기하고 계셨고, 그 어떤 분이 항의하실 때에도 어, 그분께 이걸 왜 우리가 상기해야 되는지를 얘기하면서 충돌이 있었다는 얘기도 하시고요. 어, 한 그러니까 여자분은 이제 어머니가 어머니이신데 자기 자녀에 대한 생각이 있는지 어, 눈시울을 이렇게 붉히시면서 그러니까 잊어야 한다는 이야기, 이게 잊어질 수 있는 것이냐, 이런 이야기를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어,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그때부터 바로 어제 저녁의 뉴스, 그리고 오늘 제가 서 있는 여기에 저의 모습을 음, 압축적으로 표현했는데요. 이 모든 것은 우리가 함께 하겠다는 의지는 아닌가 싶습니다. 또 하나 저의 뒤에 어, 이용녀 할머니가 서 계신데요. 그 할머니는 어, 일제시대 때 어, 일본군에 의해서 성노예로 계셨던 분이고, 얼마 전에 그 아드님이 오셔서 추모 사업에 대한 여주시의 협조를 부탁하셨습니다. 백 년 전의 역사나 불과 칠 년 전의 역사나 우리가 모두 다 기억해야 될 역사가 아닌가 생각하며, 그날 바로 오늘 세월호를 통해서 우리가 모두 함께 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억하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